박범계 의원께서 아까 비법조인 이 부분은 제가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일본 최고재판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선례가 있으니까는 아마 좀 이렇게 넓게 전문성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하자 이런 취지가 아니었나. 근데 하나만 제가 좀 여쭤볼게요. 정말 궁금한 건데 왜 지금 이런 걸 법안을 발의하셨어요? 왜?
그건 박범계 의원이 아시겠죠.
핵심입니다, 핵심.
박범계 의원 제가 전화번호를 몰라서 <laughs> 좀 만나게 되면은 예, 만나게 되면 한번 좀 여쭤봐 주세요.
<laughs> 저도 개인적으로 저기 여쭤보질 않아서, 네.
김용민 의원도 그렇고 장경태 의원도 그렇고 왜 지금 했다가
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정확하게 여쭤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제 느낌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, 이번에 대법원에서 보여주셨던 모습, 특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대법원이 정치에 깊숙하게 관여하려고 하는 모습은 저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
네.
난생 처음이라는 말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들이 과연 일반 국민들의 우려가 없는 것인가, 일반 국민들이 다 동의를 할 수 있는 모습인가, 그런 측면에서 또 그 당시에 오늘도 뭐 어제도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가 열렸듯이 당시에 사법부 안에서 현직 판사로 근무하시는 부장판사들급 정도면 한 20년 이상 경력 되시는 분들 아니에요?
예. 그렇죠.
이런 분들이 여러분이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대법원이 이렇게 해도 되는 거냐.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 뭔가 본인도 판단을 좀 하신 게 있는 게 아닐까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측을 하는데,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공론화가 저는 이 비법적인 부분은 저는 공론화가 더 이상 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, 그 부분을 제외한 대법원에서 어떤 이 대법관의 그 증원 문제를 포함해서 이 사법부의 어떤 독립성뿐만 아니라 신뢰성을 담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, 그래서 사법개혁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 스스로들 자정의 노력들 이런 부분들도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